안녕하세요 여러분, siot입니다. 제 주변을 봐도 그렇고 최근 여러분이 나눠주신 새해 습관 계획을 봐도 필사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아진 것 같아요. 저도 고등학생 때부터 필사를 해왔는데요. 처음에는 유시민의 항소 이유서를 옮겨 적었고 그 뒤로 좋은 소설의 문장들을 필사해왔어요. 책을 좋아하고 글을 쓰다 보니까 필사에 대한 관심은 항상 있었어요. 최근에는 아침 루틴에 추가해서 매일 해보고 있고요. 여기서 필사가 무엇인지에 대해 먼저 얘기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필사의 사전적 의미는 베끼어 씀입니다. 필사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멋진 문학책과 몰스킨 노트, 그리고 빼곡히 채워진 예쁜 손글씨가 떠오르기도 해요. 베끼어 씀이라는 정의 때문인지 말 그대로 한 글자 한 글자 베껴가면서 씀이라는 예쁘고 멋진 결과물에 주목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필사공이 아니잖아요. 책을 구매할 수도 있고 인쇄할 수도 있는데 시간 들여서 허리, 손목 아프게 필사하는 이유는 베껴 쓴 결과물을 갖기 위해서가 아니라 텍스트를 잘 읽고 잘 쓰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필사는 베끼어 씀이라는 보이는 행위와 눈으로 읽고 장면을 그리고 문장을 외우고 또 내 것으로 만드는 보이지 않는 머릿속에서만 일어나는 행위의 결합입니다. 이것을 가장 쉽게 제대로 하는 방법은 단어가 아닌 문장 단위로 외워서 필사하는 겁니다. 이 방법을 친구에게 얘기했더니 필사가 문장 외우기라는 건 처음 들어봤다고 생소하다면서 좀 의심의 눈초리로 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해주고 같이 문장 외우기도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고 어떤 의미에서 문장을 외워야 한다는 건지 확실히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친구에게 설명해 줬듯이 왜 문장을 외워야 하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먼저 이야기한 다음 같이 문장을 외워볼게요. 우선 우리가 아는 단어는 많고 사용하는 단어는 제한적이에요. 글자를 혹은 단어를 옮기다 보면 다 아는 단어라서 디테일들을 쉽게 지나칠 수 있어요. 우리는 단어의 집합인 문장을 외우기 위해서 이미지를 사용합니다. 문장이 길어질수록 이미지 형태로 기억하는 게 더욱 쉽기 때문인데요. 근데 그렇게 하면 단어가 휘발돼요. 다시 얘기하면 이미지 위에 남아있는 몇 가지 단어들로만 문장을 기억하게 됩니다. 책에서 좋은 문장을 기억해놨다가 얘기하려고 하는데 정확한 표현이 기억이 안 나서 그냥 대충 말하자면 이런 느낌이야 해보신 적 있죠. 나의 언어는 그 뉘앙스만 전달하는 데 그치고요. 작가는 진짜 멋지게 썼는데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항상 그 정도에 미치지를 못해요. 그게 자신의 언어 한계입니다.
문장을 외우고 필사하다 보면 이런 한계를 깨고 작가의 시선과 표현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어요. 관찰력과 어휘력, 글의 풍부함을 동시에 키울 수 있는 방법이죠. 이렇게 이야기만 하면 제가 갖고 있는 이 이미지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전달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문장을 외우고 적어보도록 할게요. 미리 준비하지 않으려고 문장을 골라오진 않았어요. 제가 책 읽고 좋은 문장들은 메모 앱에 수집해놔서 여기서 하나 골라볼게요. 김금희 작가의 우리는 페퍼로니에서 왔어에 나오는 문장입니다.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창호를 바른 문으로 어느 순간 들어선 빛에 아침이 시작되듯, 찬 공기에 콧속이 열리고 창공이 높아지면 불현듯 여름이 종료되듯, 사람에게도 그가 사람이게 하는 시작점이 있을까? 어떠신가요? 바로 아 좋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닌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저는 감각적인 묘사나 자연스럽게 변화하는 순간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인간 존재의 출발점을 묻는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도 들어가 있죠. 이걸 한번 필사해 본다고 생각해 볼게요. 글자나 단어 단위로 옮기게 되면 창호를 바른 문으로 어느 순간 들어선 빛에, 이렇게 옮기죠. 그러면 저한테 남는 건 진짜 이 결과물 하나밖에 없어요. 글씨를 예쁘게 쓰고 한 권 다 썼다 하면 분명히 뿌듯할 거예요. 왜냐? 좋아하는 문장들 모여있지, 글씨 예쁘지, 꾸준했지. 근데 저는 그게 필사의 유일한 목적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문장을 한번 같이 외워봐요. 창호를 바른 문으로. 처음 문장을 읽었을 때와 달리 창호를 바른 문의 이미지가 선명해지고 있어요. 그 문으로 어느 순간 들어선 빛에 이미지가 더 잘 그려지죠. 찬 공기에 콧속이 열리고 찬 공기를 들이마시는 상상을 하고요. 창공이 높아지면 불현듯 여름이 종료되듯 사람에게도 그가 사람이게 하는 시작점이 있을까? 한 번만 더 혼자 읽어보고 써볼게요. 여러분도 한번 읽고 적어보세요. 그리고 작가의 문장, 제 문장, 여러분의 문장이 어떻게 다른지도 보세요. 이걸 같이 먼저 해봤던 친구한테도 연락해서 이 문장 두 번만 읽고 써보라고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차이점이 너무 잘 보이죠? 저는 창호의 이미지를 가져갈 때 그냥 저희 집에 있는 창문을 생각했나 봐요. 창문을 열어야만 그 틈으로 햇빛이 들어온다고요. 근데 창문은 열지 않아도 빛이 들어오는데 왜 그랬을까요? 이제야 창호를 바른 옛날 문 이미지가 선명해지네요. 근데 좀 의문이에요. 창호지를 바른 게 아니라 창호를 바른 문. 창호는 창문 또는 문을 의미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맑고 푸른 하늘을 의미하기도 하잖아요. 혹시 작가는 종이를 바른 옛날 문뿐만 아니라 아침의 이미지? 햇살? 맑은 하늘을 함께 얘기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맑은 하늘이 열리면 아침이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맑은 하늘, 창호로 바른 문, 열리지 않았지만 격자 무늬로 들어서는 햇빛이 그려져요. 그리고 그냥 들어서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에 들어서네요. 여기도 다르네요. 빛이 들어오면 아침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 빛의 아침이 시작된다. 직접 써보니까 얼마나 시적 표현인지 알 것 같아요. 찬 공기에 콧속이 열리고 창공이 높아지면 불현듯 여름이 종료되듯. 여기는 잘했어요. 사람에게도 그가 사람이게 하는 시작점이 있을까? 여기도 잘했네요. 제 친구한테 답장이 와서 한번 볼게요. 창호에 빛이 들면 불현듯 아침이듯, 찬 공기에 코가 커지고 창공이 높아지면 불현듯 겨울이듯, 사람에게도 그가 사람이게 하는 시작점이 있을까? 보니까 우리는 창호지를 바른 문보다 창문에 더 익숙한가 봐요. 여러분은 어떻게 적으셨을지. 그리고 친구는 여름이 종료되듯이 아니라 겨울이듯이라고 썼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침은 시작이고 여름은 종료예요. 사람이 사람이게 하는 순간에는 시작뿐만 아니라 끝이 있다는 문장인 게 이제 확 와닿아요. 여러분 필사하시다가 틀리면 스트레스 받고 미색 화이트 쓰고 하시잖아요. 근데 틀린 걸 적어야 나의 시선이 어디까지에만 닿는지 알아요. 여러분 필사하는 이유가 좋은 문장을 잘 읽고 잘 기억하고 싶어서죠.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 나도 그렇게 잘 쓰고 싶어서잖아요. 지금 한 문장을 여러 번 읽고 각자 써보셨을 텐데 막 어렵고 쥐어짤 정도는 아니죠.
그리고 제가 얘기를 많이 했을 뿐이지 시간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책 한 권 며칠 동안 필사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 문장 외우는 게 훨씬 도움이 돼요. 문장에 담겨있는 모든 이미지를 세세하게 쪼개서 보죠. 분명 봤다고 생각했는데 놓친 것도 알게 되죠. 작가를 제 문장 선생님으로 두는 거예요. 여름의 끝, 어느 아침에 김금희 작가랑 같은 방에 앉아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다가 작가님이 지금 여름이 끝났나 보다 하시면서 찬 공기 들이마시고 찬 공도 높고 이 라임도 좋다 하시면서 사람에게도 이런 순간이 있을까, 이걸 한번 글로 써봐라 해서 제가 쓴 거죠. 창호가 열린 틈으로 하고. 그리고 작가님은 뭐라고 쓰실까 궁금하잖아요. 근데 그 문장이 나와 있는 거잖아요. 두 문장을 비교해서 보는 거예요. 아, 이렇게 볼 수도 있구나. 이렇게 표현하시는구나. 얼마나 좋은 선생님이에요. 좋은 선생님한테 잘 배우려면 답안지 베껴가서 다 맞은 문제집 갖고 있는 것보다 내가 열심히 풀어본 걸 갖고 있는 게 좋지 않겠어요? 그러면 문장을 외워서 필사해야 된다는 거는 말씀드렸는데요. 문장을 외운다는 건 문장 단위로 외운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필사할 때 딱 한 문장만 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요. 한 문단을 해도 되고 한 책을 해도 되지만 필사를 할 때는 문장 단위로 외워서 쓴다. 근데 저는 소설을 쓰고 싶은데 글쓰기를 배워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문장 단위 외우기도 하고 얇은 소설은 소설 자체를 다 외워서 써보기도 했는데요. 저는 소설을 쓰고 싶으니까 이렇게 한 건데 모든 분들이 하시기에는 무리일 수 있겠지만 어떻게 했는지 짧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전체를 외워서 필사한 작품엔 최은영 작가의 몫이 있고요. 짧은데 탄탄하고 표현이 정말 섬세해서 필사하기 좋은 작품이었어요. 저는 숲을 보고 싶었고 여러 번 이 작업을 반복하고 싶어서 손으로 쓰지 않고 키보드로 썼고요. 한 2, 3일 내내 외우고 한 반나절 걸려서 썼던 것 같아요. 외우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구조를 그려봤어요. 기승전결, 인물들의 흐름, 사건, 해결 같은 걸요. 배운 적이 없으니까 그냥 제 마음대로 뼈대를 만들어 봤고요. 다 쓴 다음에 원문이랑 비교해서 어디가 부족했는지 보고 다시 며칠 외운 다음에 써보고 그렇게 했어요. 쓰고 보니까 제 표현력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첫 문단이 당신과 정유는 대학 도서관 입구에서 마주쳤다. 당신은 졸업생에게 발급되는 도서관 출입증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문의하고 있었고 정유는 책을 빌려 도서관을 나오는 중이었다.
이거를 저는 어떻게 썼냐면, 당신과 정유는 대학 도서관 앞에서 다시 만났다. 앞보다 입구가 훨씬 세부적이고 정확한 단어잖아요. 도서관 앞이라고 하면 입구 쪽일 수도 있지만 도서관 건물로 가는 계단 앞일 수도 있고, 읽는 사람이 각자 다른 이미지를 그릴 수 있잖아요. 작가가 생각한 이미지를 독자에게 전달하려면 이렇게 정확하게 적어야 되는구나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는 당신이 졸업생 대출 카드에 대해 묻고 있었을 때, 완전 다르죠. 이걸 읽을 땐 너무 쉽게 읽었는데 쓰려고 하니까 그게 대체 무슨 카드더라 하고 머리를 쥐어 짰었어요. 대출 카드랑 도서관 출입증을 봐도 그렇긴 하지만 뭐뭐에 대해 묻다, 무엇 무엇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문의하다, 이런 표현들의 차이를 보면 내가 어느 부분에서 부족하고 어떤 점을 더 공부해야 되는구나 이런 걸 알게 됐어요. 아무튼 저는 문장 단위 외우기에서 단편 한 권 외우기까지 해봤다고 그냥 짧게 소개드렸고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좋은 책을 골라서 다 읽은 후에 그 중에서도 좋았던 문장들을 필사하는 건데요. 읽으면서 인덱스로 표시해 두셔도 되고 아니면 다시 한번 읽으면서 좋은 문장들을 찾아내셔도 돼요. 무엇이 좋은 책인지 모르겠다고 하시면 제가 한번 추천드렸고 김영하 작가가 필사도 했다는 무진기행 추천드리고요. 필사만 하면 안 되고 꼭 책 읽기를 같이 하셔야 된다는 것. 근데 나는 매일 루틴처럼 좋은 문장 한 문장씩이라도 필사하고 싶다 할 수도 있잖아요. 저도 그런 쪽에 속하는 편인데요. 그럴 때 제가 추천드리는 건 필사책 활용하기입니다. 왼쪽에 글이 써져 있고 오른쪽에 따라 쓸 수 있는 책이요. 제가 이 필사 영상을 3개월 전부터 찍고 싶었는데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이었어요. 노트나 문구 같은 거 소개하지 않고 진짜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하고 싶었어요. 근데 새해에 필사를 아침 루틴 습관으로 만들고 싶다는 분들이 많아서 올해 마지막 영상으로 필사를 얘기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마침 문학동네에서 셰익스피어 필사 노트 2종이 출간됐다고 해요. 제가 진짜 셰익스피어 처돌이거든요. 전집도 있고 되게 특이한 책들도 있어요. 이 기회에 자랑을 좀 해봐도 될까요? 전집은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온 건데 한 권에 12만 원이에요. 이 책이 좋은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전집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셰익스피어 무슨 얘기가 나와도 다 찾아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책상에 펼쳐두기가 좀 애매해서 그냥 뭐 읽어보고 싶은 거 있을 때 잠깐씩 열어봐요. 또 하나 좋은 건 번역이에요. 햄릿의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나오잖아요. 그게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 또 제일 멋진 문장이긴 하지만 그 의미를 어디까지 해석할 거냐에 따라 번역이 다 달라요. 민음사는 있음이냐 없음이냐로 번역하는데 저는 to be가 존재하느냐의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건 개인이 어떤 번역을 좋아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지만 아무튼 이 책에는 존재냐 비존재냐 그것이 문제다라고 번역돼 있는 거예요. 완전 딱 제 핏. 이 번역하신 분이 아주 대단한 선생님이시거든요. 영문학 교수시기도 했지만 한국영어영문학회 회장, 한국사전학회 회장이시기도 했어요. 물론 다른 분들의 번역이 틀렸다는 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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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요. 그냥 이 분의 번역이 저랑 잘 맞아서 애정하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셰익스피어 시대에 대한 책인데 셰익스피어 관련된 문서들이 같은 형식으로 프린트돼 있어요. 셰익스피어가 실존 인물이냐 했을 때 말이 많았죠. 근데 실존 인물이다 라고 하는 것의 첫 증거물이 세례받은 거예요. 출생 기록은 없고요. 이게 교기 등기부에 나와 있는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세례 기록이래요. 이런 게 있는 게 얼마나 귀여워요. 아무튼 셰익스피어는 최고의 문학가이기도 하고요. 저는 장난말로 문학계의 지상렬이라고 하거든요. 단어를 굉장히 많이 만들었어요. 단어를 조합하거나 접두사, 접미사를 넣거나 품사를 바꾸거나 완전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내기도 했는데요. Lonely, swagger, bedroom, hint 이런 거 정말 많이 만들었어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것을 정확하게 하고 싶어서겠죠. 아까 우리 문장 외워보면서 언어의 한계에 대해서도 얘기했잖아요. A라는 것을 표현하는 단어가 있음에도 자꾸 주변 것들로 설명하게 되는데 셰익스피어는 더 정확하게 한마디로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단어들을 만들어낸 거예요. 덕분에 우리가 사용하는 영어 단어들이 풍부해졌고요. 그런 사람의 문장을 필사하는 건 얼마나 멋진 일이겠어요.
모비딕을 쓴 허먼 멜빌은 셰익스피어의 오셀로를 250번이나 베껴 썼다고 해요. 저는 이 두 권을 문학동네로부터 선물 받았고요. 하나는 고요한 지혜의 문장들, 하나는 영혼과 사랑의 문장들이라고 써 있어요. 고요한 지혜에는 비극이 많고 영혼과 사랑에는 희극과 소네트가 많네요. 비극이라고 해서 비극적인 문장들이 많은 게 아닌 건 아시죠? 셰익스피어의 비극들은 인간 성격의 결함 때문에 비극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방향성을 잘 잡아줘요. 아침에 좋은 길라잡이와 함께 마음을 다잡고 시작하고 싶다면 고요한 지혜를, 나는 아침에 사랑 가득한 문장들로 행복하게 시작할래 하면 영혼과 사랑을 고르시면 되겠어요. 책 구성은 정말 간단해요. 왼쪽에는 셰익스피어 문장들이 있고 오른쪽엔 직접 써볼 수 있는 칸이 있어요. 쭉 그렇게 있고 셰익스피어에 대하여 세 쪽, 원문 읽기랑 수록 작품 이렇게 담겼네요. 셰익스피어의 모든 글은 시라고 할 수 있어서 그 리듬과 라임을 느껴보기 위해서는 원문을 읽어야 돼요. 이렇게 원문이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고 아래에 번역이 없어서 좋아요. 어차피 앞에 번역으로 필사하잖아요. 여기는 그냥 해석만 있어요. 좋아, 좋아. 이런 필사책의 장점은 우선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좋은 문장을 골라준다는 점입니다. 이걸 엮으신 박성환 교수님은 영문과 교수입니다. 대학에서 셰익스피어를 가르쳤던 분이 고른 문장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독서와 별개로 그런 좋은 문장을 매일 필사할 수 있다는 점도 좋고요. 특히 직접 쓸 수 있는 칸이 넓어서 여러 번 써볼 수 있어요. 문장을 외워서 쓰려다 보면 틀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칸이 많아야 좋더라고요. 문장을 외웠지만 중간에 까먹어서 왼쪽을 보고 쓴다. 그러면 좀 아쉽겠죠. 또 한 번에 쭉 채우지 않고 그냥 여러 번 반복해서 필사해도 좋고요. 딱 하나만 같이 해볼까요? 이 지혜의 문장들, 마침 허먼 멜빌이 250번 베껴 썼다는 오셀로의 내용이에요. 읽어볼게요. 여러분도 같이 써보세요. 꼭. 지나간 불행으로 슬퍼하는 건 더 큰 불행을 초래하는 것. 운명이 앗아가서 우리가 간직할 수 없게 된 것은 인내로 그 상실을 비웃어야 하네. 빼앗기고 웃는 자는 훔친 자로부터 도로 빼앗아 올 수 있지만 쓸데없는 슬픔에 잠기는 건 자기 자신을 빼앗기는 일이지. 마지막 문장이 너무 좋아요. 쓸데없는 슬픔에 잠기는 건 자기 자신을 빼앗기는 일이지. 한번 문장 문장 외워볼게요. 문장이 좀 짧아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살아서 우리가 간직할 수 없게 된 것은 인내로 그 상실을 비웃어야 했는데. 써볼게요. 이 문장도 좋네요. 다음 문장도 적어볼게요. 운명의 하자가 상상 우리가 간직할 수 없게 된 것은 인내로 그 상실을 비웃어야 하네. 잘했는데요. 좀 군더더기만 빼면 되겠어요. 다시 해볼게요. 빼앗기고 자는 훔친 자로부터 써볼게요. 비슷하긴 하네요. 근데 문장 구조가 틀렸어요. 슬픔에 잠긴 자는 빼앗기는 일이다가 아니라 슬픔에 잠기는 건 빼앗기는 일인데 너무 생각을 안 하고 썼어요. 문장을 외워서 필사하려고 하다 보면 이렇게 구조도 신경을 써야 돼요. 그리고 도리어는 없는데 왜 자꾸 더 이상 도리어 이런 걸 쓰는지 모르겠어요. 참, 다시 한번 써볼게요. 박수! 짧아서 어렵지 않았어요. 몇 분 걸렸지? 아마 얼마 안 걸렸죠? 그러니까 문장을 외워서 해도 아침 필사하기가 정말 좋은 거예요. 시간이 좀 있다 하면 이제 문단을 외워보면 좋겠죠.
이렇게 하면 오늘의 필사는 끝입니다. 그냥 무작정 따라 쓰는 것보다 이렇게 몇 번 해보시면 하루 종일 그 문장이 자신에게 새겨져 있을 거예요. 매일 필사를 하고 싶다. 그런데 매일 좋은 문장을 찾는 것도 일이고 책 한 권을 다 필사하긴 어렵다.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필사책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 필사의 경험을 나누고 싶어서 총 6분께 한 권씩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꼭 필사를 하고 싶은 분들께만 드리고 싶어서 이벤트 얘기를 하지 않고 여기까지 조용히 왔어요. 지금 이 부분을 보고 계신 분들은 필사를 정말 하고 싶어서 계속 시청해주신 분들이겠죠. 제 영상을 보러 바로 와주시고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한 이벤트니까요. 이번 주말까지만 이벤트 신청을 받을게요. 그리고 이벤트 신청만을 위해 영상을 보는 분이 없도록 우리끼리 비밀로 하죠. 댓글로 필사하고 싶은 이유, 이 문학동네의 필사책을 사용하고 싶은 이유 등등 자유롭게 필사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해 주시고 또 두 권 중 어떤 책을 받고 싶으신지도 적어주세요. 사랑과 우정에 대한 문장을 담은 영혼과 사랑의 문장들인지, 인생과 지혜에 대한 문장을 담은 고요한 지혜의 문장들인지요. 그리고 영혼과 사랑의 문장들이라면 댓글 마지막에 분홍과 보라 하트를, 고요한 지혜의 문장들이라면 차와 쿠키 이모지를 적어주세요. 하나는 표지 색상이고 하나는 민트 초코를 의미해요. 우리만의 비밀 시그니처입니다. 그러면 월요일에 당첨자분 6명 발표하고요. 수요일까지 구글 폼 접수 받아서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잠깐만. 영상도 봐주신 분들이라면 구글 폼 작성도 바로 해주시겠죠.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신청자분들 잘 확인해 주시고 오늘 정말 오랜 기간 얘기하고 싶었던 필사에 대한 영상을 만들게 돼서 기쁘네요. 필사는 좋은 문장을 더 깊이 이해하고 나의 언어로 소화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독서를 하지 않고 문장을 시험 공부하듯 외우기만 하면 절대 안 되지만요. 책도 읽고 좋은 문장을 외우고 적어보면 어휘력, 관찰력, 표현력 모두 향상될 수 있습니다. 이제 새해를 앞뒀어요. 내년에 여러분들 좋은 문장들 많이 만나시기를, 그 문장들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그러면 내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Happy New Year! 안녕!